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서로 나뉘고 갈라지고 그리스도께 속한 자답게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정말 주님 안에 속해 있나? 과연 내가 교회답게 살고 있나? 사단 보지 마시고 갈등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끊임없이 하나 되게 하셔요. 꽃을 피게 하신 하나님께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내 주장, 내 경험, 내 기준을 고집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죽이는 사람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 되고, 찢는 자가 아니라 합하는 자, 꿰매는 자, 그 예수님의 마음, 성령님의 하나 되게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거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공동체가 함께하는 예수님의 비전을 반드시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사십시오. 우리는 주님께 속한 그리스도인입니다.